나, 나 왜 계속.
여러분 안녕하세요. 초코입니다. 갑자기 하게 된 공포 타임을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만 때려. 그만.
이게 공포다.
아, 그만.
이게 공포다. 이게 공, 이게 공포다.
그만 때려주세요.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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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이게 공. 아, 그러면서 위에 네가 때리는 거냐고.
아, 그만, 그만, 그만. 진정, 진정. 알로와, 알로와.
아, 네가 이거. 아, 나 저번에 그거 하고 싶었는데. 해. 아!
미안, 미안, 미안.
한 대는 맞아.
제작자 사무장. 탈출맵.
안 무섭대.
숲속의 저택. <laughs> 밝기는 어, 보통으로 해주시고요.
아, 밝기가 보통이야? 난이도는 어떻게 하래?
사운드는 뭐 저도 모르겠고요. 일단은 무한레토 설정은 금지합니다. 공포 탈출맵입니다. 그다지 무섭지는 않아요. 제작 시간은 다섯 시간.
네.
시야는 보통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야 보통이에요?
네. 이 탈출맵은 탈출맵의 꿈, 꿈의 세계 지으다가 공포가 끌려서 지었습니다. 자, 그럼 가죠. 아무것도 없이 간다.
당연한 거 아니야? 나는 뭐는 있어.
내가 할게.
블록.
어. 내 이름은 라스. 형사다. 나는 숲속의 집을 찾아 그 집, 그 집의 비밀을 찾으러 간다. 어두운 밤이다. 같이 가, 같이 가.
우와, 진짜 어둡다.
우와. 야, 내가, 내가 읽을게.
난이도는 영인 것 같아.
응, 난 또 연거. 차를 타고 이수까지 왔다. 야, 너 미리 읽지 마. 가보자.
야, 이거 약간 함정의 저택까지 않아?
<gasps> 야, 저거 뭐야?
와, 되게 잘 만들었는데? 뭔지 몰라도.
쫀다. 앞에 집 같은 게 있다. 우와.
저게 집이야?
몰라, 저택 같은데? 붉은 다리다.
아, 뭐야. 아, 붉은 달. 뭐야.
어, 여, 구미호노 같아. <laughs> 큰 저택이다. 들어가 보자.
야, 네가 하자면서 겁이 네가 더 많냐?
아, 미안해, 미안해.
야, 같이 가.
큰 저택이다. 한번 살펴보자. 알아, 네가 할래?
아니, 아니. 응, 네가 해.
알아, 내가 할게.
어.
네가 라스.
어.
누구야?
난 나스라고 해.
아, 알았어. 라스? 우리 집 온 걸 환영해. 난 아라라고 해.
어, 안녕, 알아. 수상해 보는, 수상해 보이는 여자이다.
난 잠, 잠시 나가봐야겠어. 도서관에서 기다려줘.
알았어. 근데 부모님이 안 계시나?
도서관으로 가야지.
도서관으로 가야지.
도서관 어디지?
도서관, 도서관.
어, 저기, 저기면, 왜.
어디가 도서관일까?
어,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어디? 어디 있는데?
여기야.
잠깐만요. 티피. 그냥 됐어. 도서관. 아, 어떻게 찾으셨네?
큰 도서관이다. 이제 탐색을 시작한다.
아, 뭐야. 나 어디로부터 읽어야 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아. 아, 거기 읽는 거 아니구나.
여기 탐색을 시작하자. 어, 뭐야?
아, 나. 야, 내가 라스 읽으라면.
야, 일로 와봐.
왜, 왜?
피.
피?
피?
피? Redstone 피?
진짜 redstone이야.
야, 내가 라스, 내가 라스 읽어?
네가 라스, 네가 라스 이거.
응.
네가 주인공이야.
어째서 피가?
어, 상자에? 아, 비켜봐.
아, 라스, 회의실로 가보자.
회의실이야. 여기는 알 수 없는 방.
알 수 없는 방.
어, 무서워. 왜 이러지? 우리한테 왜 그래? <laughs>
야, 네가 하자 그랬으면서 네가 더 겁이 많아.
한번 회의실로 가죠.
자, 일단 회의실을 찾아보죠.
저는 왼쪽으로 갈게요.
네.
좀 빨간 색깔로 알 수 없는 방. 알 수 없는 방이 두 개요.
그,
엄마 아빠 방. 오른쪽에 있나봐요. 회의실. 거기 있어요?
아니, 아직 못 찾았어.
저 아래 찾아볼게요.
화장실 없는데?
어, 여기 있다. 아래.
잠깐만, 티피.
보세요. 어, 아, 아, 저, 안 오는 줄 알고.
아. 네.
읽으세요.
여기가 회의, <laughs> 회의실인가? 짱 웃겨. 글자가 짱 웃겨. 글자가 짱 웃겨.
내가, 내가, 내가 읽을게. 너, 너무 어색해.
회의실이, 회의, 얘가 회의실인가?
내가 읽을게. 너, 너, 너 이상해.
아.
한번 살펴보자.
네가 더 이상해.
아니야, 그나마 내가 나. 여러분들, 제가 나오면 댓글로 써주세요. 화장실 열쇠다. 화장실로 가보자.
화장실로 가보자.
화장실, 아까 위층에 있었지, 오른쪽.
어, 위층에 있었어.
아, 여기지?
맨 끝에야.
맨 끝에?
아, 걸렸다. 내가 라스 읽으라면 언제는?
<laughs> 내가 읽을게. 어, 야! 이 그림 왠지 들어가는 것 같아. 들어가 보자. 안 되네. 내가 남자 화장실 갈게. 어, 뭐야, 깜짝이야.
왜?
시체 피. 야, 여자 화장실로. 어, 알 수 없는 방에? <gasps> 도서관, 그쪽. 가자. 이거 근데 여자 화장실도 들어가야 되나? 아,
아, 네가 들어가.
아, 어, 없어, 없어.
여기도 똑같아?
어, 시체 피 이거밖에 없어. 야, 도서관으로 갈 찾았어. 알 수 없는 방 일 열쇠.
야, 이 집은 왜 이렇게 시체가 많아?
내 말이.
이 집은 왜 이렇게 시체가 많아?
빨리, 빨리 와, 도서관으로.
짱 웃기네. 티피 할 필요 없어. 나 네 뒤 따라가고 있었어.
알 수 없는 방이다.
같이 가.
뭐야?
왜?
시체가 걸려있어, 이번엔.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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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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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 아라방의 열쇠랑 왜 죽었어?
<gasps> 이거 왜 두 개야?
야, 집어넣어. 그 종이 잊지 마. 이 종,
야, 그거 아라의 방 줘.
내가
아, 뭐.
가자 일단은. 알 수 없는 방 뭐냐?
야, 아라의 방인데 레버로 됐잖아. 아!
아, 그것도 오른쪽에 있었을걸?
아니야, 왼쪽에 있었어. 내가. 아닌가? 너 오른쪽 다시 살펴봐봐.
오른, 오, 오른쪽 가봤는데 그거 있었어.
아, 그래, 오른쪽 가보자.
아니, 이 맵 너무 웃겨.
알아해봐. 어머니. 수상한 곳을 찾아보자. 음, 그림이 수상해.
어, 여기.
어?
왜 그림 안에 뭐 있어?
야, 일로 와봐.
헛자. <gasps> 뭐야, 이건?
시체들. 죽어.
어디 있어? 뭐야. 여기 쓸만한 게 없는데?
이건. 일단은 내가 알 수 없는 방 이를 열었어.
야, 뭔가 약간 예측이 되는 것 같아.
엄마 나와.
콩 꺼! 씨! 뭐 하는 거야, 니가 들어놓고.
뭐야, 이건 또.
왜?
피 시체 썩어있다. 알아, 오빠 방이야. 가자.
어.
알아, 오빠 방은 이쪽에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닌가?
여, 여기에 있어. 왼쪽에.
있어? 엄마, 아빠 방.
아, 오른쪽.
아, 너네 쪽에 있어?
응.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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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짓. 헛!
너도 미쳤어.
따.
여기 아니었는데.
티피. 안 돼.
여긴가 보다. 알아, 오빠 방. 뭐지? 이 층으로 올라가자.
뭐, 어디 써져 있어, 그게? 야, 이거 잘못하면 떨어지겠. 말이 씨가 된다더니.
알아, 오빠의 일기장. 가, 내가 읽어볼게.
어디 있어? 이거 텍스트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일월, 일월 일일. 난 동생과 같이 집에 있었다. 일월 이일. 동생과 놀았다. 일월 삼일.
뭐야? <laughs>
동생, 동생한테서 불길한 기운이 난다. 일월 사일. 동생한테 물어보았다. 알아, 너 어디 아파? 일월 오일. 동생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laughs> 뭐야? 드디어 동생, 일월 이십삼일. 드디어 동생이 마, 말을 한다. 오빠, 안녕. 엄청난, 일월 이십사일. 엄청난 살기가 뿜어 나오는 것 같다. 일월 이십육일. 난 맨날 동생한테 주, 죽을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일월 이십구일. 써! 자살을 한다.
야, 이, 야, 이 오빠 점쟁이야?
아니야!
이 오빠 점쟁이야?
몰라.
<laughs> 이 오빠 점쟁이야?
일단 엄마 아빠 방을 찾았어. 요, 요쪽으로 기억하는데?
아니, 이 오빠 점쟁이야?
<laughs> 엄마 아빠 방이 여기로 기억하는데? 아니군.
반대쪽으로 가야 될걸?
난, 난 형사다. 여기로 뛰어낸다! 아!
야, 자살꾼인데? 야, 니도 저 오빠처럼 죽는 거 아니야? 자살해서? <laughs> 응.
왠지 아니야.
아, 그래도,
엄마 아빠 방 티피해.
아, 그래도, 그래도 혼자 하면 되게 무서울 것 같아, 이게.
야, 이것도 들어가줘.
어, 야, 잠깐만.
얘 무덤이야?
오빠의 부분. 야, 파보자.
아니, 어! 시체가 없다. 상자가 있어.
이 글을 읽는 사람이라면 난 이미 죽었겠지? 난 아라의 아빠 데이브라고 한다. 하네. 아라는 아무도 관심을 주지 않고 다들 무시해서 다 죽이고 다니는 거야. 그리고 오빠가 죽은 후로 더 심해졌다는. 일 층 위문의 방 열쇠를 줄 테니 문제를 풀고 창고문을 열어 뒷문 열쇠를 얻어. 이곳을 빠져나가.
야, 근데 정문으로 빠져나가면 되지 않아?
아라는 지금쯤 시체를 운반하고 있을 거야.
어? 아니?